시편 127편 1절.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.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비전과 가치를 품고 살기 원하십니다. 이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 영향력을 갖도록 하는 삶, 사랑과 정의, 선한 자비와 양심 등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에 드러내는 삶. 말씀과 기도에 힘써야만 물론이거니와 교회와 가정에서도 또 노력해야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고 경험이 많으며 잘 살고 있다고 해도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가 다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지만 그를 신뢰하고 의지해야 합니다. 누가 나와 세상의 주인인가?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